안녕하세요. 합천 영호방입니다. 오늘은 이 난초가 원래 3반 반송호였는데 이게 말라 죽고 신화를 올리면서 조금 부대꼈는지 무너졌습니다. 그것도 무늬 어른들이 좋았는데 이제 신화가 양쪽 두 쪽에서 올라오는데 하나는 의외로 또 호중투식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마루변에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이렇게 잘 올라와서 조금 당황스럽네요. 조금 더 크면은 뭐 좋은 또 종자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쪽도 보면은 지금 반대편에도 신화가 하나 붙어 있고, 이거는 이쪽 거는 좀 잘 크는데 이쪽 거는 좀 더디 크네. 보니까 뭐 마루변에 아주 어린 연모지만은 종자성이 대단합니다. 잘 키워서 나중 가을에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해 보겠습니다.